안녕하세요.
아니, 맨날 산만 가다가 해변에 왔네요.
네. <gasps> 그러니까요. 아니, 설탕이가 어제 밤에 저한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설탕이가 정말 좋아하는 장소가 바닷가거든요. 근데 지금 추워가지고 바닷가를 통 못 가다가 또 이렇게 따뜻한 봄이 와서 바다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설탕이랑 온 곳은 함평에 있는 돌머리 해수욕장인데 <gasps> 오늘 하늘도 너무 예쁘고 바다 색깔도 너무 예뻐서 설탕이와의 데이트가 너무 기대돼요.
아니, 다리가 완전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컬러풀해가지고 무슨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에요. 설탕이는 이 컬러를 다 느끼지 못하겠지만 이럴 때는 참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색깔을 다 구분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질퍽질퍽 거리지 않고 <laughs> 예쁜 다리 위에서 이렇게 바다를 또 보니까 이렇게 더 멀리 보이는 것 같고 너무 아름다워요. 설탕이도 신나지?
강아지와 보호자가 함께 산책을 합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보기에만 예쁜 게 아니라 사진 찍었을 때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와, 정말 그동안의 사진과 다른 설탕이의 인생샷을 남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설탕아, 그지?
보호자가 강아지를 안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설탕이도 만족한 산책이었나요?
어우, 너무 만족해하는 산책이었어요. 지금 계속 걸으면서 난간 사이로 바다 냄새 킁킁 맡고 경치를 아주 즐겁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이 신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덩달아 너무 신나가지고 설탕이랑 바다 구경 아주 실컷 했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는 어딜까요?
이제 시간이 꽤 지났더라고요. 금방 지나가 버렸는데 좀 배가 고파서 보니까 점심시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설탕이랑 놀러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려고요.
가자! <gasps> 맛있는 냄새 난다, 설탕아.
이 경치가 남다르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함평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지금 완전 대나무 숲에 둘러싸여 있어요. 너무 대나무 잎이 바람에 흔들거리는 소리도 너무 좋고 눈 돌리는 곳마다 너무 초록이 가득해서 너무 그냥 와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근데 내부도 둘러보니까 내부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설탕이와 함께하기 위해서 여기 앉았지만 내부도 너무 멋지기 때문에 멋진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식 맛은 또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짠! 자, 지금부터는 설탕이가 저를 위해서 기다려주는 시간. 설탕이에게 기다려를 시키고 배를 좀 채우고 또 설탕이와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이 기다려, 기다려. 근데 여기 피자도 그렇고 파스타도 그렇고 이렇게 브런치 메뉴도 있고 메뉴가 너무 다양하고 지금 보기만 해도 퀄리티가 엄청나 보여요. 정말 엄청난 맛집인 것 같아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뭐부터 먹어볼까?
강아지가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 정말 뒤에 대나무 숲 경치도 너무 좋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근데 음식 맛까지 정말 최고예요. 별 5개 정말 너무 맛있어요.
보호자와 강아지가 함께 놀고 있습니다.
설탕 스마일! 설탕 스마일! 아, 예쁘네!
저희 카페는요, 애견 동반도 가능하고 어린아이들도 놀 수 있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 또 저희 집에서 맛있는 음식과 또 맛있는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가족들과 좋은 추억 쌓기 바랍니다.
강아지와 보호자가 함께 산책을 합니다.
설탕이 텐션이 안 죽네요?
그러니까요. 또 맛있는 밥을 먹고 와서 그런지 또 기운이 샘솟아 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산책하기 되게 좋은가 봐요.
그니까요. 엑스포 공원이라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공원 규모가 굉장히 넓고 굉장히 다양한 이렇게 조형물도 있고 해가지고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 공원인 것 같아서 얼른 둘러보려고요. 이 엑스포 공원이 생각보다 규모가 굉장히 커요. 근데 이렇게 생태관이랄지 여러 가지 테마로 정원들이 너무 잘 가꿔져 있고 또 축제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은 축제 기간은 아니지만 겨울에는 빛축제도 하고 제일 유명한 이제 곧 봄이 오면 나비 축제가 또 열린다고 해서 축제 기간 맞춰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설탕!
보호자와 강아지가 함께 놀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그래도 포근하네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온실 아니라서 더 포근하고 이렇게 푸릇푸릇한 풍경을 요즘에 또 잘 못 봤었는데 굉장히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설탕은 간식! 진짜 안 봐주는구나.
그럼 다음 목적지는 어디예요?
오늘은 이렇게 설탕이랑 같이 이렇게 나오는 날은 완전 설탕이가 하얗게 불태우는 날. 마지막으로 불태울 수 있는 장소 애견 카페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면 또 친구들하고 또 오프리쉬로 굉장히 신나게 또 놀 수 있잖아요. 가서 설탕이의 오늘 남아있는 체력을 다 불사지르고 오겠습니다.
사람들이 동물과 놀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마당을 뛰어다닙니다.
설탕이가 정말 제일 신나게 놀 수 있는 공간 애견 카페에 와봤는데 여기가 잔디가 굉장히 넓게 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마음 놓고 설탕이 풀어놔도 좋을 것 같고 반려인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보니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어우, 설탕이 진짜 완전 신났네요.
그니까요. 오늘 또 날씨도 따뜻해서 더 신날 수밖에 없는 날씨인 것 같고 지금 엄청 텐션이 하이 텐션 완전 정점을 찍은 것 같아요. 신나게 노는 모습 보니까 저도 너무 행복해요.
강아지와 보호자가 함께 산책을 합니다.
여기 산책로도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맘껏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도 너무 좋은데 운동장만큼 정말 규모가 큰 산책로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아직은 꽃이 다 피지 않았는데 이제 봄이 되면 완연한 봄이 되면 완전 꽃밭일 것 같아서 그때 또 한번 와봐야 하지 않을까. 아우. 네, 여기 사장님께서 사실은 반려동물 장례식장을 여기 애견카페 뒤편에 먼저 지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이나 반려동물에게 진심이신 사장님이 만든 공간이어서 그런지 카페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너무 우리 반려인들, 반려동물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번 함평여행 어땠어요?
이제 설탕이랑 더 신나게 놀 수 있는 봄이 온 것 같아서 이 따뜻한 봄을 정말 오늘 같이 잘 즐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요. 일단 배가 너무 불러요. 저는 무슨 식도락 여행을 떠나온 줄 알았어요. 너무 행복하고 맛있는 여행이었고 설탕이의 지금 이 발 상태가 오늘 <laughs> 어땠는지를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진짜 역대급으로 아주 뒹굴면서 설탕이도 너무 신나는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목욕각이에요, 목욕각. 지금 발 좀 보세요, 지금. <laughs> 그만큼 설탕이도 너무 신나게 하루 종일 뛰어놀 수 있는 행복한 여행이었을 것 같고 그런 설탕이를 바라보는 저도 너무너무나 행복한 하루였습니다.